작년 9월 국내외 역사 관련 NGO들과 동북아역사재단이 공동으로 개최한 제1회 역사 NGO 세계대회에 이어 오늘 제2회 대회를 서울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NGO의 장점은 국경과 이념, 국익을 초월하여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중심으로 연대하고 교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세기의 전쟁으로 얼룩진 역사를 딛고 21세기에는 진정한 평화의 역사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라고 합니다. 역사에 대한 올바른 인식으로 튼튼한 다리를 놓아야 모두가 밝은 미래를 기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有意义的一件事情。相信我们还会继续团结，正义而努力。
서로 함께 무엇을 할 것이냐가 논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육 활동.
저번 인터뷰 하신 거 보니까 평소에 이런 역사 NGO나 이런 시민사회 NGO의 역할들에 대해서 많이 숙지하시고 계신 것 같고 관심도 많으신 것 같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에 참여해야 된다는 그런 의식을 지니고 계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첫 번째 멘토는 신부님께서
제가 이제 기조 발표라고
이 논쟁을 전개했고요. 공허의 문제를 우리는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And you end up with water.
Pregnant and a mother of seven. Her resilience and her undying resolve to battle poverty make her family subsist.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잖아. 한국 사람 한국으로 가버려. 꺼져 하니까 다른 친구들은 또 덩달아 따라하잖아요. 어머니, 어째서 모두 한국 사람 무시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 나쁜 사람만 있나요? 나는 꼭.
미국 사람들 때문에
이야기했던 두 가지에 대해서는 이해를 대한제국을 칙령.
The government.
근데 만약에 그 시키면은 안 나가고 다 안에서.
처음에 저는 주심씨 그리고
여기 이 대회가 역사에 관련된 NGO 세계 대회잖아요. 그러니까 비단 한국에 있는 NGO 단체뿐만이 아니라 세계 여러 각국에서 단체들이 와가지고 같이 아시아의 역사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몰랐던 사실들도 많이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고요. 또 저희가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이렇게 정해져 있고 또 전공이 아닌 경우에는 또 이렇게 많이 이제 소원해지기가 쉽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전 세계 23개국 400여 명의 NGO 활동가들과 학자들, 청소년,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지난 4일 동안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뛰어넘어 동아시아의 평화와 진정한 역사 화해를 위한 글로벌 시민사회 역할에 관하여 깊이 있는 토론과 모든 많은 주장들을 나누었습니다. 이에 그 결과와 향후 과제를 새롭게 결의하면서 이제 폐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일간의 아름다운 만남을 기억하며 헤어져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헤어짐은 헤어짐이 아닙니다. 다음에 또 만날 기약이며 우리가 처한 공간에서, 서로가 처한 공간에서 우리의 활동을 심화시킬 기회입니다.
제2회 역사 NGO 세계대회 23개국 참가자 일동은 2008년 10월 8일부터 12일까지 대한민국 서울에서 동아시아 역사 화해를 위한 세계 시민사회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동아시아 역사 갈등을 역사 화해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과 대안을 모색하였다. 우리는 이론과 실천을 넘나들면서 역사, 평화, 인권 등 전 지구적인 주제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하였다. 청소년, 청년들이 직접 역사 현장에 참여하는 역사 교육을 통해 글로벌 역사 교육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수 있었다. 이에 우리는 아래와 같이 행동할 것을 선언한다. 하나, 우리는 모든 참가자들과 더불어 공동의 역사 인식을 위한 지역 차원의 풀뿌리 운동 사례를 만들어갈 것을 약속한다. 하나, 우리는 세계 각국의 역사 갈등과 영토 분쟁 해결 선례들을 공유하며 이를 바탕으로 동아시아 상황에 부합하는 모델을 만들어갈 것을 약속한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이 우리 안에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역사적 한 걸음이 평화로운 미래를 가져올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I can hear you. I'm waiting for you.
NGO는 우리 모두를 평화를 향하여 같이 걸어가는 친구로 만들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쌓은 추억과 우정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기억으로 오래오래 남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디 즐겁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你会来和我分享你的爱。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용없어. 아래 문제가 크니까.